이번 국감에 외교부, 통일부, 또 관련 기관 공무원 여러분, 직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주 시간이 짧으니까 외교부 장관님한테 먼저 몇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10월 초에 서울에서 열린 여행 박람회 트래블쇼 2024 여기서 일본 정부가 독도를 다케시마섬이라고 일본 땅으로 표기한 지도를 배포한 거 알고 계시죠?
죄송합니다만 제가 모르고 있었습니다. 네.
이걸 몰라요?
네.
이건 뉴스 나서 온 국민들이 지금 난린데 외교부가 이거 파악도 못하고 있단 말입니까?
뭐 담당 국장은 파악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만 제가
그 뒤에 그러면 같이 온 외교부 직원은 이거 아는 사람 있어요? 아, 알고 있었어요? 네, 그러면 같이 그냥 일어나서 얘기 좀 합시다. 이거 중요한 사안이라고 나는 생각이 드는데 왜 장관에게 보고 안 했습니까?
중요한 사안이고요. 저희가 인지하자마자 일본에 항의를 했습니다.
근데 일본의 항의는 뭐 했는 거는 좋은데 장관님은 파악도 못할 정도로 그냥 실무선에서 적당히 항의하고 말 일입니까?
역토에 관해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위원장님.
매우 중요한데 왜 보고 안 하셨어요?
당연히 저희가 조치한 것이기 때문에 인지하셨을 거라고.
조치하신 것도 모르고 계신데? 이게 지금 한 달 가까이 돼가고 있잖아요.
뭐 영토 문제, 독도 문제에 대한 우리의 단호한 입장은 뭐 변함이 없는 것이고 거의 매뉴얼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보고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을지 모르겠고 어쩌면 문서로 했는데 제가 미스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이 정부의 독도 문제에 대한 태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본 정부가 한국 땅에 와서 공식적으로 독도를 다케시마섬이라고 표현해가지고 여행 안내서를 배포를 한 것을 장관이 모르고 있는 것도 문제고, 또 실무부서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항의를 했다는데 그 보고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지금 모르고 계시고, 예, 경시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아까 그 실무 직원이신 것 같은데 항의는 어떻게 했습니까? 구체적인 방법이 뭐였어요? 항의하는 방법이?
서울 채널 주한대사관을 통해서 항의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고요? 전화 한번 하고 말았습니까? 공문으로 보냈습니까? 아니면 쫓아가서 뭐 물어라도 봤습니까? 오라고 해서 항의했습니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항의했어요?
통상적으로 주한대사관을 통해서 구두로 저희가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저희 영토라고 얘기하고 일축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독도 관련 사안들이 일본의 도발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항의하고 있습니다.
전화. 그러면 그걸 항의했다는 걸 공식 기록으로 남겼습니까?
남겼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그거 좀 제출해 주시고요. 됐습니다.
또 우리 외교부 이 지금 독도에 대해서는 정부 각 부처, 뭐 지방정부, 산하 공기관들 이것에도 전부 다 이상한 행동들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든다면 뭐 일본이 어떤 주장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충 몇 가지 지적을 해보면 국방부가 군 정신교육 교재에서 독도를 분쟁지역이다 이렇게 표시했죠. 전쟁기념관에 있는 독도 기념물을 철거했어요. 또 서울 지하철에 있는 독도 조형물이 철거됐어요. 행안부가 민방위 교육영상에서 독도를 일본 영토로 표기한 게 있었어요. 또 독도 방어훈련을 규모를 대폭 축소했어요. 해수부가 업무보고 발표 자리에서 독도 관련 보고나 정책을 뺐어요. 국가보훈부는 독도 의용수비대와 관련된 2025년도 행사 예산을 전액 삭감했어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발간한 대한민국 100년 통사에 삽입된 독도의 지도에 독도가 삭제돼 버렸어요. 그리고 외교부가 직접 관계된 것도 있는데 지난 2월에 외교부가 운영하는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에 독도를 제외 대한민국 공간, 즉 대한민국 영토가 아닌 걸로 표기한 일이 있었죠. 또 외교부가 2023년 일본 개황이라는 자료에서 기시다 전 총리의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주장, 이런 발언들을 통째로 누락시켰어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외교부가 직접 관계된 부분에 관한 건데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에 독도를 제외 대한민국 공간이 있는 곳이라고 표시한 건 알고 있죠. 그거에 대해서 누가 이런 행동을 했는지 조사했습니까? 이거 중요한 문제잖아요.
아니, 독도 문제는 너무나, 예,
질문에 단순하게 답을 하도록 하십시오. 조사했습니까?
저는 그 사실 확인할 정보를 지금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냥 보고 말았습니까? 그러면 2023년 일본 개황이라고 하는 자료에 일본의 이 독도 침탈 발언에 대해서 누락시킨 것에 대해서 조사 안 했겠네요?
누락을 시킨 건지 어떻게 100% 모든 자료가 100% 완벽한 정보를 수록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전에 쭉 있던 게 새로 만들 때 빠졌다 이 말이에요. 있는 게 빠진 건 다르지요.
글쎄, 저는 맥락을 파악한 후에 답변을 드려야 될 사안인 것 같습니다.
몰라요? 그러면 좋습니다. 독도를 제외 대한민국 공간이라고 표시한 건 한국 영토가 아니라는 뜻인데 외교부가 직접 이런 일을 벌인 것에 대해서 이거 좀 문제다 생각 안 했습니까?
독도가 재해공간이라는 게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아예 몰라요.
독도가 재해공간,
독도의 제외 공간을 쭉 표시했는데 독도에도 제외 공간이 있다고 표시해 놓은 문서가 있다 이 말입니다. 외교부 문서에.
누군가가 뭐 실수를 잘못했겠죠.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실수는 그냥 눈 감고 넘어갑니까? 중요한 실수 아니에요?
중요한 실수이죠. 예.
조사해봤냐고 묻지 않습니까?
누가 왜 이렇게 했는지.
그건 아마 저 실무자가 뭘 자료를 만들다가 그냥 단순 실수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단순 실수로 독도에다 재외 공관 표시를 합니까?
그러니까 엉뚱한 말도 안 되는 것을 한 건데 그걸 의도적으로 했다고 믿을 이유가 없죠.
엉뚱한. 아니 그러니까 장관님, 그래서 조사를 해봐야 되잖아요.
예.
일부러 그랬는지 실수했는지 조사를 해봤냐고 묻지 않습니까?
실수를 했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지금 조사 모른다고.
아니, 그러니까 구체적인 사안을 가지고 물어주셔서 내가 그랬는데 제 기억 속에는 제가 보고 받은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실수였어요? 일부러 한 건 아니었다고 실수했다고 보고를 받았다.
실수로지 그게 일부러 했을 리가 있습니까? 제정신인 사람이라면요?
이 정부가 하는 일이 제정신이 아닌 게 많아요.
아니, 이 질문들을 쭉 하시는 의도가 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의도는
독도란 영토 문제를 이 정부가 소홀히 하고 있다라는 의도를 갖고 물어보시는 겁니까?
자, 장관, 제가 그래서 쭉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독도가 영토, 우리의 정토란 단호한 입장으로 취해온 건 역대 정부가 일관성 있게 해온 건데, 예.
지금 저를 훈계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질문하고 있잖아요.
질문에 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각 정부 기관들이 지금까지 온갖 이상한 행동을 했단 말입니다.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각 부처들이 한 이런 이상한 행동들, 교재에서 분쟁지역이라고 표시한다든지 국방부가 뭘 어떻게 한다든지 독도 조형물을 철거한다든지 등등 아까 그래서 쭉 불러드렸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이미 해명이 되고 여러 가지 기회에 답변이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대한민국. 그래서 장관님 제가 물어봤지 않습니까?
네.
외교부가 직접 관계된 이 일에 대해서 지금 묻고 있는 중이잖아요.
네.
실수라고 했는 걸 정확하게 조사했더니 실수라고 보고받은 게 맞습니까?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제가 답변할 때는
공식적으로 보고받았습니까?
공식 비공식이란 게 있겠습니까? 저 장관한테
최소한 조사를 했으면은 조사한 사람이 있을 거고 조사 내용이 있을 거고 이 조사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조치하겠다는 내용이 있을 거고 그걸 보고했으면 문서가 남아있을 거 아닙니까?
뭐 제가 확인해보고 다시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문서로 보고받은 건지 그냥 지나가는 말로 보고받고 말하는지도 기억 못 하십니까?
제가 문서로 보고받은 기억은 없습니다. 해외 안전여행 제가 지금 담당 직원으로부터 받은 거는 기술적인 오류였고 조사를 했고 시정 조치를 취한 것으로 제가 방금 보고받았습니다.
그럼 문책하지는 않았어요.
문책한 쓰면 제가 제 기억에는 없으니까 문책하지는 않았습니다.
조사를 한 관련 문서들하고 또 조사 결과에 대한 결과 보고에 대한 문서들을 한번
예.
확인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자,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 이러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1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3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북한까지 참전한 마당에 전쟁이 앞으로 계속해서 심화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더욱이 중국 또한 대만에 대한 전쟁 압박 수위를 높여가고 있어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군수물자, 의료지원 물품들이 실제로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실제 전쟁의 여러 물자들을 지원해본 경험이 있고 건설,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지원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전쟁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하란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의 개인 번호 010-2803-3347 남겨놨고요. 지난번처럼 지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010-2803-3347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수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